우상의 제사, 음행한 이런 행위들을 기뻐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쁨의 이유가 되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상의 제사들을 더 기뻐하는, 오늘도 우리가 기쁨의 근거, 기쁨의 이유를 어디에 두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한번 돌아봐야 되겠죠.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 하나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이 아니라 내 재산이 늘어나는 기쁨, 그리고 내가 하나 더 가지려고 하는 가운데서 그것을 얻은 기쁨, 그리고 세상에서 누구 것을 빼앗음으로 인해서, 속임으로 인해서 내가 얻게 된 기쁨, 이런 것에 우리가 더 취하고 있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전혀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해 보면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그리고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 덩굴이 퍼지니라. 그러니까 그들의 삶의 자리가 이제 찌르고 아프고 괴로운 자리가 되는 것이에요. 여호와의 절기 명절의 날에 이방신을 그렇게 섬기면서 축제를 벌였던, 그래서 하나님의 절기에 하나님을 무시했던 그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결국 찔레가 덮을 것이고 가시덩굴이 퍼지게 되는, 그들의 일상은 이제 깨지고 괴롭고 그리고 너무나 힘든 이런 삶의 자리가 돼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간섭 속에서 너무나 이 즐거운 일상이 다 깨지고 이제 찔레와 가시덩굴로 가득한 삶이 괴롭고 아픈 이런 일상이 되는 거예요. 형벌의 날이 <clears throat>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하나님이 분명히 형벌의 날이 있을 것이고 보응의 날이 있을 것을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고 경고하셨는데 그들이 선지자들을 어리석은 자로, 미친 자로 조롱하고 여기고 무시하고 깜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죄악이 많고 내 원한이 큼이니라. 하나님이 이 선지자들을 어리석은 자로, 미친 자로 취급하는 이 조롱하는 그들에게 죄악이 얼마나 많겠어요. 하나님이 에브라임은 8절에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새 잡는 자의 그물 같고, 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에브라임의 파수꾼이었어요. 그런데 에브라임의 파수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파수꾼의 경고와 어떻게 보면 사인을 무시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돌아오는 게 뭐겠어요? 그들은 기브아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라고 말씀해요. 어떻게 보면 이들에게 있어서 사사기에 나오잖아요. 이 기브아 속에서 그들이 악행을 저질렀고 흉측한 이런 악행으로 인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이 기브아 시대, 각기 옳은 대로 행했던 이런 시대, 하나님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아니하고 각기 옳은 대로 행했던 그런 기브아 시대, 그 기브아 시대만큼이나 심히 부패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볼 때 그 광야 가운데서 포도를 만나보세요. 얼마나 반갑고 기쁘겠어요. 그 포도를 만남같이 그렇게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 이 첫 열매의 그 신비로움, 그리고 그 감동이 있잖아요. 이렇게 감사와 기쁨과 그리고 감동으로 이스라엘을 내가 보았는데 그들이 바알브올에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였도다. 가증한 존재가 돼버리고 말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그런 기쁨으로 감동으로 이스라엘을 보았는데 그들이 더럽혀지게 되고 가증한 존재가 돼버리고 마는 것이죠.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이제 영광이 사라져버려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요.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이제 태를 막으세요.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이 이제 그들을 버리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이 버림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버림이 아니라 정말 버릴 만큼 하나님이 그렇게 그들에게 심판하시고 그들에게 화가 미치게 하신다는 것이죠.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라고 이스라엘을 그렇게 아름답게 보시지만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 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그들의 이 선지자의 고백처럼 기도처럼 하나님이 그들의 태를 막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태를 닫으시죠. 그들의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이제 길갈이라고 하는 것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너서 첫 번째로 거주했던 땅이잖아요. 근데 길갈의 그 땅, 하나님의 처음 이 가나안 땅에 거주했던 그 땅, 얼마나 감격스러운 땅이에요. 그 땅이 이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출발이 부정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부정되고 하나님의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이 부정되는 거예요. 길갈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수고한 그 열심과 그 은혜와 신실함이 다 부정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않으리라. 내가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이 버리심. 그래서 에브라임은 매를 맞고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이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하나님이 이 자녀가 하나님의 복인데 그 하나님이 이 태의 열매, 이 태를 막으세요. 닫아버리세요. 그만큼 하나님이 생명의 하나님인데 그들에게 있어서 생명이 끊어지는, 생명이 닫히는 이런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하나님이 영원한 버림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그 버리시는, 그들이 하는 대로 내버려두는 그런 가운데서 여러 나라 가운데서 떠도는 자가 되리라. 하나님이 이런 고통과 괴로움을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만이 기쁨의 근원이다. 하나님만이 기쁨의 이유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땅에서 우리가 무료하고 즐거움이 없는 이런 세상 우울의 시대 속에서 기쁨을 어디에서 찾으세요? 이러한 우울의 시대일수록 기쁨을 하나님께, 그 근원을, 그 이유를 하나님께 찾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우울의 시대에 공허하고 정말 웃을 일 없는 이 시대 속에서 기쁨의 근원을 세상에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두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며 하나님과 함께 기쁨을 나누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호세아 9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우리가 기쁨의 이유와 그 근원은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우리가 소요리 문답에 우리가 보면 우리의 삶의 분명한 존재의 이유, 하나님께 영광을, 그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라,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라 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이방의 제사와 그리고 그 이방의 제사 속에서 음란한 행위들을 기뻐하는 것이죠. 이렇게 기뻐하지 마라. 기쁨의 이유를 이방의 제사, 이방의 세상에 두지 말고 하나님께 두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타작과 새 포도주, 이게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그들이 이것이 이방신들이 준 것인 줄 알고 음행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타작마당에서 1절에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야, 우리가 이렇게 음란한 제사, 음행을 했더니 이렇게 많이 거두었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3절에 보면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에서 그들을 쫓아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 가나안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 사는 분명한 이유는 하나님이 이 땅을 선물로 주셨고 약속의 땅으로 그들에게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 약속의 땅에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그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 오늘도 우리가 사는 이곳에서 하나님을 우리의 기쁨의 이유로, 기쁨의 근원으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러한 삶을 우리도 이 땅에서 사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 우리가 많은 기쁨이 있지만 그 기쁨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고 고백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죠. 다른 데 기쁨을 두지 않는 거예요. 4절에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포도주를 드리는, 전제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그 냄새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 기쁨의 제사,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만한 제사를 그들이 드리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이 제사라고 하는 것이 이제 막히게 되고, 그리고 그 축제, 절기 이런 모든 것들 속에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허락하셨는데, 그런데 그들이 더러운 것으로 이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들을 더럽힌 것이죠. 우상의 제사, 음행한 이런 행위들을 기뻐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쁨의 이유가 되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상의 제사들을 더 기뻐하는, 오늘도 우리가 기쁨의 근거, 기쁨의 이유를 어디에 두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한번 돌아봐야 되겠죠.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 하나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이 아니라 내 재산이 늘어나는 기쁨, 그리고 내가 하나 더 가지려고 하는 가운데서 그것을 얻은 기쁨, 그리고 세상에서 누구 것을 빼앗음으로 인해서, 속임으로 인해서 내가 얻게 된 기쁨, 이런 것에 우리가 더 취하고 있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전혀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해 보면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그리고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 덩굴이 퍼지니라. 그러니까 그들의 삶의 자리가 이제 찌르고 아프고 괴로운 자리가 되는 것이에요. 여호와의 절기 명절의 날에 이방신을 그렇게 섬기면서 축제를 벌였던, 그래서 하나님의 절기에 하나님을 무시했던 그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결국 찔레가 덮을 것이고 가시덩굴이 퍼지게 되는, 그들의 일상은 이제 깨지고 괴롭고 그리고 너무나 힘든 이런 삶의 자리가 돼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간섭 속에서 너무나 이 즐거운 일상이 다 깨지고 이제 찔레와 가시덩굴로 가득한 삶이 괴롭고 아픈 이런 일상이 되는 거예요. 형벌의 날이 <clears throat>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하나님이 분명히 형벌의 날이 있을 것이고 보응의 날이 있을 것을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고 경고하셨는데 그들이 선지자들을 어리석은 자로, 미친 자로 조롱하고 여기고 무시하고 깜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죄악이 많고 내 원한이 큼이니라. 하나님이 이 선지자들을 어리석은 자로, 미친 자로 취급하는 이 조롱하는 그들에게 죄악이 얼마나 많겠어요. 하나님이 에브라임은 8절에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새 잡는 자의 그물 같고, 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에브라임의 파수꾼이었어요. 그런데 에브라임의 파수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파수꾼의 경고와 어떻게 보면 사인을 무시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돌아오는 게 뭐겠어요?
그들은 기브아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라고 말씀해요. 어떻게 보면 이들에게 있어서 사사기에 나오잖아요. 이 기브아 속에서 그들이 악행을 저질렀고 흉측한 이런 악행으로 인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이 기브아 시대, 각기 옳은 대로 행했던 이런 시대, 하나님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아니하고 각기 옳은 대로 행했던 그런 기브아 시대, 그 기브아 시대만큼이나 심히 부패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볼 때 그 광야 가운데서 포도를 만나보세요. 얼마나 반갑고 기쁘겠어요. 그 포도를 만남같이 그렇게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 이 첫 열매의 그 신비로움, 그리고 그 감동이 있잖아요. 이렇게 감사와 기쁨과 그리고 감동으로 이스라엘을 내가 보았는데 그들이 바알브올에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였도다. 가증한 존재가 돼버리고 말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그런 기쁨으로 감동으로 이스라엘을 보았는데 그들이 더럽혀지게 되고 가증한 존재가 돼버리고 마는 것이죠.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이제 영광이 사라져버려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요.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이제 태를 막으세요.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이 이제 그들을 버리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이 버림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버림이 아니라 정말 버릴 만큼 하나님이 그렇게 그들에게 심판하시고 그들에게 화가 미치게 하신다는 것이죠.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라고 이스라엘을 그렇게 아름답게 보시지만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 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그들의 이 선지자의 고백처럼 기도처럼 하나님이 그들의 태를 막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태를 닫으시죠. 그들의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이제 길갈이라고 하는 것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너서 첫 번째로 거주했던 땅이잖아요. 근데 길갈의 그 땅, 하나님의 처음 이 가나안 땅에 거주했던 그 땅, 얼마나 감격스러운 땅이에요. 그 땅이 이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출발이 부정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부정되고 하나님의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이 부정되는 거예요. 길갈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수고한 그 열심과 그 은혜와 신실함이 다 부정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않으리라. 내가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이 버리심. 그래서 에브라임은 매를 맞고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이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하나님이 이 자녀가 하나님의 복인데 그 하나님이 이 태의 열매, 이 태를 막으세요. 닫아버리세요. 그만큼 하나님이 생명의 하나님인데 그들에게 있어서 생명이 끊어지는, 생명이 닫히는 이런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하나님이 영원한 버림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그 버리시는, 그들이 하는 대로 내버려두는 그런 가운데서 여러 나라 가운데서 떠도는 자가 되리라. 하나님이 이런 고통과 괴로움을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만이 기쁨의 근원이다. 하나님만이 기쁨의 이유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땅에서 우리가 무료하고 즐거움이 없는 이런 세상, 우울의 시대 속에서 기쁨을 어디에서 찾으세요? 이러한 우울의 시대일수록 기쁨을 하나님께 그 근원을, 그 이유를 하나님께 찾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우울의 시대에 공허하고 정말 웃을 일 없는 이 시대 속에서 기쁨의 근원을 세상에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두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며 하나님과 함께 기쁨을 나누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